영어 듣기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생 시간이 한 십일 초 정도가 되는 굉장히 짧은 내용이고요. 영어 듣기 수준은 대략 한 삼 단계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영어 듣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고 하면 이 정도 수준은 무조건 한 번에 들어야 합니다. 실시간 영어 라디오 방송의 일부분입니다. 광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딱 한 번 들려드릴 텐데요. 이 딱 한 번의 듣기로 얼만큼 이해가 되는지 스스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Support for O P B comes from our members and from Neil Kelly, caring for Northwest homes with design, build, remodeling, and handyman services. Consultations available at neil kelly dot com.
굉장히 짧은 내용이었는데요. 그럼 스크립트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들으면서 받아 적기한 내용입니다. 어, 받아쓰기가 어려웠던 부분은 없었고요. 이, 단지 이제 녹색으로 표시된 이 사람 이름을 추정되는 부분의 스펠링을 이제 확인해야 할 필요는 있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스펠링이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홈페이지를 한번 방문해 보았고요. 맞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럼 전체 다시 듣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upport for O P B comes from our members and from Neil Kelly, caring for Northwest homes with design, build, remodeling, and handyman services. Consultations available at neil kelly dot com.
그럼 영어 듣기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